일단 여기 이거 한 개 있죠.
다음 고2 피적분함수 정적분 문제입니다. 일단은 1에서 2까지 있고요. 2에서 4까지 있고, 그래서 얘랑 얘랑 연결하면 1에서 4까지 fx가 되고, 여기서 3에서 4까지 fx dx를 빼게 되면 결국 결론은 1에서 3까지 fx dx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적분하면 3분의 1 x 3승 2x제곱 플러스 3x 되죠. 1, 3이 되고 31, 27, 2, 9, 3, 3은 9, 그 다음에 빼기 3분의 1 더하기 2 마이너스 3이 됩니다. 네, 다음은 이거의 값을 구해라. 마이너스 1에서 2까지죠. 음수일 때는 2x까지니까 일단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2x dx 계산하고, 그 다음에 0에서 2까지는 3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따로따로 계산하면 되겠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1하고 0이고, 그 다음에 얘도 x 3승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이 되죠. 0, 2. 그럼 0 넣으면 0이고요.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마이너스 1이 되죠. 또 2 넣으면은 8 마이너스 2분의 1 4가 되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1, 8, 그래서 마이너스 2니까 8 빼, 가세요.
네, 수고. 2, 2, 3, 4, 5,
그 다음 4번 보면 다음을 적분하라고 그랬죠.
6,
그래프 자체가 지금 x제곱 마이너스 x는 얘를 인수분해하면 x에 대해 x 마이너스 2잖아요. 능하면 얘가 0이고 2인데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가요. 밑에 부분은. 여기 부분은 양수는 상관이 없는데 음수 부분이 2를 올려야 한다는 거. 그래서 0에서 얼마까지요? 3까지니까 여기까지 하잖아요. 0에서 얼까지 여기까지 적분을 3까지 적분하겠다는 거. 그럼 결국 0에서 일단 2까지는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요. 이거 계산하고 또 2에서 3까지는 x제곱 마이너스 2x dx 이것을 계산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
발로 해줘야죠.
3이가 마이너스 3분의 1의 x 3승이고 x제곱이고 0에서 2까지죠.
기름이 필요해요.
얘도 적분하면 3분의 1 x 3승이고요.
김민준
x제곱이고 2, 3을 넣으면 되죠. 그럼 계산하면 2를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8이고 또 2 넣으면 4가 되죠. 0 넣으면 0이 되는 거고, 또 3 넣으면 3분의 1에 27이 되는 거죠. 그리고 9가 되고요.
응,
2를 넣으면서 빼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8 되고 플러스 4가 되는 거예요.
응,
이것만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
2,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예요. 얘도 그래프이 어떻게 된다? 이걸 0으로 놓으면요, 얘가 마이너스 1인데 결국 얘가 절대값 씌우게 되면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을 계산한 거예요.
0, 2,
그러면 마이너스 1에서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2까지니까 여기가 2잖아요. 여기서 2까지 계산을 하라는 거예요.
6, 8,
그럼 일단은 마이너스 1에서 얼마예요? 1까지는 앞에 마이너스 붙이고요.
18.
그 다음에 1에서 2까지는 그대로 계산하면 돼요. 이것만 계산하면 똑같다는 거예요. 다음에 그 미분한 것을 지금 여기 극점이 2라고 3이잖아요. 또 얘가 3차 함수라고 그랬고, 일단 미분함수를 보면 최고차 계수는 얼마인지 모르니까 일단 x-1하고 x-3이란 건 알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f1은 1이고, 그럼 이것을 일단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면 ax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3a죠. 그럼 얘가 f'x인데 integral f를 구하면 3분의 ax의 3수 2ax 제곱이고 4ax 플러스 c가 되는 거죠. 근데 f1은 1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계산하면 3분의 2, 2a, 3a, c가 1이 되는 거죠. 그럼 계산하면 a가 되고 3분의 4a죠. 그럼 3분의 4a하고 c랑 계산해서 1이 돼야 되고, 그 다음 f3이 또 f0이 마이너스 3이네. 그럼 여기서 c값이 바로 나오네. c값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3이 나온다는 거. C가 마이너스 3이니까 3분의 a가 넘어가니까 4가 되어 4 약분하면 a가 3이 되죠. 그래서 다 구했네. 그러면 결론이 3을 넣으면 1이 되고 얘가 6이 되고 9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여기서는 지금 그걸 구하라는 게 아니라 2차 함수인데 지금 이거잖아요. 이게 지금 a가 3인 거잖아요. 이걸 구하란 거예요.
그럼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래프가 좀 이렇게 되는데 1하고 3인데 0에서 0이 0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3은 여기 있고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계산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절대값이 씌웠기 때문에 얘는 상관없는데 얘는 끌어올려야죠. 그죠? 접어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계산은 어떻게 하겠다? 0에서 1까지는 그대로 오면 돼요. 이거 그대로 오면 되잖아요. 그럼 3을 넣으면 3이고 얘가 10이고 9가 되죠. 그냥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dx를 계산하면 되고, 또 1에서 3까지는 앞에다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3x제곱 12x 마이너스 9dx 이거하고 이거하고 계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